축이 작 사, 살아서 몸을 회전시켜서 가디언 티 잡고 이렇게 빵 차는 형태거든요. 로우 킥은 이걸 세웠던 이 모든 것 낮게 깔으세요. 깔고 몸도 더 구부리는데 얘랑 나랑 있을 때이 중심 뭐이것까지는 굳이 없는데 여기서 머리 하나 정도 밖으로 빼주고 뒤로 약간 빼주는 게더 좋아요. 그래서 얘를축 살려놓고. 상체가 약간 빠지는 느낌인데 나머지 하체에서 중심 이동해서 다시 밸런스 잡게 이 상태에서 다시 올수 있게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잽칠수 있는 거리도 아니죠 잽칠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이 상체가 있고 가서 딱잽 쳐도 아무리 멀어도 이 정도가 머리 사이즈죠 상대방하고 접촉할 수 있는 근데 이게 아니고 지금 빠져 있는 데서도 또 킥을 차면 더 빠질 수 있는 게 로우킥의 자기 형태거든요. 이렇게 로우킥을 찰 때는 진짜 주먹이 닿지도 않는 거리만큼 더먼 거리에서도 킥을 찰 수가 있는데, 로우킥을 거리감을 안 배운 친구들은 참과 동시에 카운트에 다 굽고, 상대방. 뭐 야, 얘통 가까이 와서 이렇게 차니까. 킥만 생각하는 거예요, 킥만. 얘가 날 때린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킥만을 생각해서 찰 때는 가까이 가서 맞을 거리에 가는데, 얘한테 접촉하기 전에 맞게 돼요. 제대로 배운 친구들은 이 거리를 알기 때문에, 백날 주먹을 치는 거리가 서로서로 교차가 돼도, 꼭 필요도 없어. 그냥 때리면 되니까. 머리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 골반, 엉덩이, 얘네만 일자로 딱 만들어주고 차면, 밑치든 위든 다 때릴 수가 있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왼쪽도. 왼쪽은 대부분 이제, 관원들을 가르치실 때 보면은 여기서 얘를 찰때 미들킥을 차든 뭘 차더라도 니킥을 차도 대부분 관원들이 이 몸체랑 얘를 한꺼번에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만큼 거리를 만들고 나서 뭘 이러고 하든 이걸 하든. 근데 그게 아니라 하체만 움직이면서 몸을 회전시키고 얘는 살짝 빼고. 그럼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은 상황. 요걸 가르쳐 줘야 돼요, 포인트가. 마찬가지 얘가 이렇게 가더라도 얘는 가고 상체는 뒤로 빠지면서 로우킥은 이런 식으로. 또 유럽 킥복싱이나 풀커택이나 이런 데서 다시 긴거있고 하는 애들은 쓴 상태에서 그냥, 거의 쓴 상태에서 많 이런 이 식으로 로우를 많이 차거든요. 거기서 이제 정강이 골절이 좀 많이 나와요. 무슨 이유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치면은 그런 형태가 좀 많이 나오고요. 무에타이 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 라운드로 그냥 라운드로 이렇게 좀 많이 쳐요 약간 좀렇여요좀 좀 낮게 깔면서 상체를 빼고 몸을 휘젓고 하면서 끝까지 두개이때도 고개를 뭐 돌리지 마 이런 모습 돌려도 얘를 볼 수만 있으면 돼 이게 보인트니까 너무 가까이 가지 않아도 충분해요 정말 주먹 닿지 않는면 고개를 다찰 수가 있거든요 그것만 생각하시면서 하실 건데 그렇게 멀리 찰 필요가 없어요. 잼한번 치고, 고흡 차고. 이정도 천천히 하세요. 내 네, 세게 차봤자 의미 없어요. 지금은 거리 잡아주고, 내가 지금 이거를 잘 하고 느끼면서, 가서 우리 강원들한테 가르칠 수 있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